면접 스크립트를 써야 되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국에 계신 인싸 여러분들, 인싸 담당자 제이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한번 나눠볼 이야기는요, 스크립트를 써야 되는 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트렌드가 스크립트를 안 쓰는 분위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진짜 스크립트를 안 쓰고 면접장에 갑니다. 제가 왜 안 쓰냐고 물어보니까 요즘에 스크립트에서 외운 거 얘기하면 다시 하라고 해서 <laughs> 그래서 그때 당황해서 안 씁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친구들이 이제 모의 면접을 보거나 실제 면접장에서 보거든요. <laughs> 그러면 내용이 막 산으로 가요. 이렇게 산으로 쭉쭉 산으로 갑니다. 근데 스크립트는 반드시 적어야 돼요. 반드시 써야 되고, 저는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스크립트를 더 완벽하게 외워서 안 쓴 것처럼 할 수 있을 정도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스크립트를 반드시 써야 되는 두 가지가 있어요. 면접 스크립트 이야기하는 거예요. 면접 스크립트를 써야 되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그 면접에서 여러분들이 말하게 될 거는 나의 역량이거든요. 나의 역량에서 가장 중요한 게 역량의 재정의와 포부, 그 다음에 액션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내 스크립트를 써놓지 않은 상태에서 이야기하잖아요. 그럼 우린 당연히 상황을 가장 길게 말해버립니다. 상황을 길게 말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면 면접관이 하품을 해요. 아, <laughs> 티엠아이가 됩니다. 그리고 말을 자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스크립트를 쓰는 게 그걸 외우기 위함이 아니고요, 내 스크립트의 구조를 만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구조. 즉 내가 길게 얘기하더라도 면접관이 집중할 수 있도록 구조를 짜주는 것이 스크립트의 역할입니다. 절대 그걸 외워서 좋은 답변을 하기 위함이 아니에요. 아무리 말을 잘하는 사람도요, 스크립트가 없잖아요? 그러면 횡설수설하게 돼 있어요. 실제 저도 강의를 할 때 보면은 스크립트가 있었던 강의와 스크립트가 없었던 강의의 질의 차이가 되게 많이 나요. 왜냐면 다양하게 재밌는 얘기를 할 수 있고 좋은 강의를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구조가 짜여 있는 강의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전달력이 뛰어나집니다. 그래서 저는 머릿속에 항상 스크립트를 짜놓고요, 스크립트를 다 날려버려요. 그리고 머릿속에 피피티를 머릿속에 계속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실 때 스크립트를 완벽하게 짜세요. 어떻게 짠다? 요약, 그 다음에 재정의, 상황, 액션, 결과, 포부, 이렇게 완벽하게 짜두고요. 그거를 머릿속에 정말 달달달 외우셔야 돼요. 달달달 외우신 다음에 한번 싹 지우세요. 지우시고 키워드로 기억을 하시는 겁니다. 그럼 머릿속에 생생하게 남아있으면서도 키워드는 이것만큼은 빼놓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하고 그것들을 말하시면 됩니다. 그럼 얻는 유익이 뭐다? 구조화되어 있기 때문에 흐트러지지 않는다. 이게 구조화가 되어 있는 사람은 흔들려도 그 구조대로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내가 할 말 가장 중요한 재정의, 그 다음에 액션, 그 다음에 포부, 요게 잘 들어있는 구조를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게 당황할 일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반드시 스크립트를 짜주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이유가 있어요. 두 번째 이유는요, 여러분 면접이요, 여러분들의 내용을 보는 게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나머지 지금 삼십 퍼센트를 뭘 보냐? 답변하는 방법과 그 답변하는 모습에서 여러분들의 평가가 이루어져요. 대부분의 내용이 맞긴 맞는데 면접관이 여러분들의 내용을 계속 백 퍼센트 집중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아요.
실제 여러분 대화하다 보면요, 말하는 사람도 뇌가 딴 데로 가는데 듣는 사람은 뇌정지가 안 올까요? 옵니다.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얘기 있죠. 말 잘하는 사람이 합격률 높다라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실제 높은 거 맞거든요, 말 잘하면. 근데 말 잘하는 사람이 높은 거가 약간 이런 현상 때문에 그래요. 안타깝게도 면접관이 백 퍼센트 여러분 내용에 집중하면서 어, 무슨 말하지? 듣기 평가지 이렇게 듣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말 잘하는 사람이 조금은 확률상 높은 거 맞거든요. 자, 그렇다면 내용 자체도 좋은 게 중요하지만 우린 뭘 해야 된다? 그 내용에서 오는 구조, 구조를 말을 함으로써 내가 논리적으로 사고하고 있고 논리적으로 생각해서 논리적으로 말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어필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말하는 분위기와 말하는 내용뿐만 아니라 말하는 구조 또한 평가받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람이기 때문에 평가받을 수밖에 없겠죠. 평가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크립트를 반드시 짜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여러분들은 반드시 스크립트를 쓰고 그걸 외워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질문할 거예요. 스크립트는 얼마나 짜는 게 좋을까요? 라고 하는데 스크립트를 짜는 거는요, 역량 중심으로 짜면 돼요. 역량을 말할 경험들 위주로 짜면 되고요. 생각이나 가치관을 물어보는 질문들은 스크립트를 애시당초 짤 수가 없습니다. 얘네들은 정리만 해두시면 돼요. 즉 나의 역량들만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어느 정도 길이를 하느냐, 일단 주르륵 써주세요. 써주신 다음에 그게 뭐 천자가 됐든 이천자가 됐든 써준 다음에 줄이는 건 오백 자로 줄이는 거예요. 오백 자로 줄이고 오백 자를 읽잖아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한 오십 초에서 사십 초 정도 됩니다. 오백 자 기준으로. 그거를 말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그리고 스크립트를 짤 때 또 하나의 팁이 있어요. 뭘 해주시면 좋으냐면 반드시 사전에 녹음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글로 쓰잖아요. 글로 쓰면 우리가 문어체가 돼요. 예, 자소서 쓰듯이 써집니다. 그게 아니고 녹음을 하고 말을 한다고 생각하면 조금은 다른 내용이 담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반드시 사전에 녹음을 하시고 그것을 옮기시고 옮기신 다음에 그것을 줄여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스크립트 반드시 작성하세요. 알겠죠? 그럼 이상 물러가겠습니다. 안녕! 자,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보완이 필요하다면 싫어요 눌러서 저에게 피드백 주시면요, 반영하도록 할게요. 그럼 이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